넷째 날입니다. 할례받지 않은 입술, 기다려왔지만 사모할 이 없나이다. 그리고 하늘의 위로를 베푸시다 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모아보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 변치 않을지라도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시라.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다린다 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교과 해설을 해왔지만 이번 주 수요일 넷째 날 공부만큼 마음에 큰 위로와 확신을 주는 과정은 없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큰 실망과 좌절, 아픔과 상처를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넷째 날 공부를 통해서 큰 위안을 삼기를 기대해 봅니다. 본문을 확인하겠습니다. 주님은 모세에게 당신이 행하실 일에 대한 강력한 약속을 주셨기에 모세가 용기를 내었을 것이 분명하지만 백성들이 보인 반응을 보면 그 용기가 오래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나는 여호와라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노예에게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하십니다. 이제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경험하는 실망과 투쟁의 때에 큰 교훈을 줍니다. 히브리인들은 슬픔과 고통, 고된 노동에 너무 낙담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 행동하실 것이라고 하는 모세의 안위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기다려왔지만 그들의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달라질 그 어떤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들은 그렇게 질문하면서 낙심하면서 희망을 잃었습니다. 아마도 평생 처음으로 실제적인 구원의 희망을 보았기 때문에 실망이 또한 더더욱 쓰라렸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운데 부분이요. 이와 비슷한 처지에 놓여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이라면 어느 순간에 우울하거나 실망하거나 불만족스럽고 심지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때가 왜 없겠습니까? 우리가 욥의 이야기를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악인의 번영과 의인의 고난에 대해 의문으로 고민했던 시편 기자 아삽은 또한 어땠습니까? 아삽은 고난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남겼습니다. 아삽의 기도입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라고 아삽이 기도했던 이 기도가 우리가 배우고 익혀야 될 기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부분에서요, 성경에 기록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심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당신의 평화와 하늘의 위로를 베푸시고 인생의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선언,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는 언약이 출애굽 과정에서 자주 언급되는데, 이 언약 형식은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관계를 맺기 원하셨던 친밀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내 백성을 삼겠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라고 하는 약속을 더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인들은 아무런 신앙의 시련이나 실제적 고통과 어려움이 없이 자유를 얻기를 기대해왔다. 그러나 그들은 아직 해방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거의 없었으며 그분이 그들을 위하여 일하시기에 적당하다고 보실 때까지 그들의 고통을 참을성 있게 견디기를 좋아하지 않았다. 많은 사람은 낯선 땅으로 이주하는 데 따르는 고난을 당하기보다는 차라리 노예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을 만족하게 여겼다 전하고 있습니다. 넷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할례받지 않은 입술. 주제는 낙담되는 상황에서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래 기다려왔지만 기대가 여전히 없다. 그러니 달라질 이유가 있는가? 없지 않는가? 이러한 불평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버림을 받았는가? 그러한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전히 주밖에는 사모할 이 없다라고 하는 아삽의 기도를 배워야 되지 않을까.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다 라고 우리에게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나아지지 않는 고된 삶, 무엇을 희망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디에다 우리의 기쁨과 희망과 그리고 기대를 더 크게 가져야 되겠습니까? 스스로에게 대답을 주시길 바라봅니다.